마음이 미치겠다. 와, 진짜 경찰차가 왔어요. 와.
내일 또 되면은 내일 낮에 더울 거야. 내일 낮에 더워. 그래서 들어가도 돼 이제. 오늘 밖에 시원한 일단 차. 어우. 있어야겠는데?
안 돼. 내가 많이 울렸는데.
그걸로 할 거야? 저 위에서 안 하고?
일단 그걸 걸어야지 뭐 안 보이는데.
그 무대 올라갔다. 씻어봐. 올라갔다 와.
엄마, 이게 뭘까?
뭐?
처음 봐, 이거.
죽순. 얘는 죽순이야, 죽순. 아, 역시 계룡산이야. <laughs>
위에 봐봐.
민수! 어?
이제 좋은 공기를 빨리 많이
위에 봐봐.
너무 이쁘지?
마셔서 아토피를 치료해. 빨리 좋은 공기를 많이 마셔서 민수의 몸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을 다 배출해.
봐. 아, 너무 이쁘다. 근데 까마귀가 울고 있어. 그거 알아? 근데 일본에서는 까마귀가 길조래.
까마귀가 뭐라고?
길조.
좋은 일본은 행운을 주는 거.
우리나라는 길조 까치야, 민수야. 근데 일본은 까마귀가 길조래.
우리나라의 무슨 새가 오면 반가워?
오, 길 너무 이뻐.
너무 빨리 걷는 거 아니야, 우리? 이 속도라면 우리 정상 찍고 올 것 같아.
우와.
입구의 길이다. 이것은 입구가 최고지.
이 나무도 엄청 크다.
입구가 최고지.
우와. 공기가 달라, 공기가.
어? 민수야, 저 바위에 새긴 한자가 뭐야? 누가 저기다 저기.
그러네, 저기다.
누가 저기다 낙서를 해놨지?
낙서. <laughs>
민수야, 이거 봐. 이거 세도 가까이. 이게 길이 이렇게 나눠질 거야.
맞아, 맞아.
이게 세 갈래 길이라 그래.
기억나, 기억나. 어.
세 갈래 길인데, 그때 우리가 이쪽으로 갔었고, 기억나지?
와, 저쪽 팔 안 닿지?
안 닿지, 당연히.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씨.
와.
우와, 벌레다, 씨. 들어가기 싫은 건 아니지? 들어가기 싫어서. 민수가 올려. 하나 올려줘.
오. 근데 죽은 건 아니야, 민수야. 여기 이게.
이걸 어떻게 다 갉아먹지?
<laughs> 우와.
벌레 수백, 수억 마리가 갉아먹어.
벌레가 우리 집에 오면
그치, 벌레가 더 많아. 개체수가 우리도 다 먹고. 우와.
벌레들이 좋아하는
여기까지 뭐야, 여기까지 차가 올라오는데? 앞으로 차 여기까지 갖고 오자. 봐봐.
저 배 봐. 아빠 배 같아.
완전 세고.
그지? 그래서 비둘기 오다가 딱 얘네들 안 먹고 도망.
진짜 저 소리가 아니고 음향을 틀어놓은 거였어. <laughs>
응, 그래, 지금.
보살, 관세음보살.
봐봐, 봐봐.
아, 여기가 갑사야?
어.
멀리.
아니?
뭐야?
뭐 하는 건지 알겠어.
저렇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한 명
응.
우와. 저희가 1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까지 못 올라왔었죠? 아, 저들은 템플스테이. 여기 템플스테이 하는 사람들 많은가 봐.
이
오. 템플스테이. 참가자 출입문인데?
음식도 주고.
가져가는데?
우리는 참가자가 아니잖아. 그래서 참가하면 가져가야지.
거기 딱 쓰니까. <laughs> 한량이야, 한량. <laughs> 한량. 둘은 한량입니다.
이거를 가격 이름 쓰고 이런 거 다 이거를 이렇게 올려.
한량의 공덕.
들어서 어디냐면
너 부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지붕 위에 올려.
와.
근데 10,000원 있어야
이거 봐, 이렇게 쓰는 거야, 써서.
하고.
찾았다. 저기 둘이. 와. 와. 저는 무교이긴 하지만 목탁 소리를 들으면 되게 편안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템플스테이를 하나 봐요. 와. 기다리고 계셨나요?
가자.
엄마 약수 먹고 왔지?
아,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차가 지금
이거 그건데.
아까 지금 썼던 거 같아. 저렇게 이제 묻히는 거.
묻히는 거야? <laughs>
그냥 10,000원 받고 완전 꿀이네.
그치.
내리막입니다.
아하. 내려가는 건 쉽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못 발 헛디디면 이빨 뭉텅 다 나가는 거야. 나 어떻게
우리 학교 거기를, 아, 우리 학교는 안 그랬는데 뛰면 이렇게 근처 이렇게 싶다고 그랬어, 만나.
앞에 가는 사람 도둑, 뒤에 가는 사람 경찰. 잡았다! 잡았어. 너 안 되겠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저기 선녀탕 같아. 저기 고기, 그지?
수영하고 싶.
던져줄게. 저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 민수야. 내려가는 길, 절로 내려가봐.
파전 먹으러 가야죠.
도착! 갑사까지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발레리나 롤.
차량 출입 금지. 빵, 빵, 뭐, 뭐? 여기가 계룡산 갑사 캠핑장입니다. 저희가 1년 만에 다시 왔는데, 작년에 생기고 나서 한 달 만에 저희가 왔었거든요. 그때 여기 저희가 아마 7번 자리였을 거예요. 요 양쪽으로 해서 위에 시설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설물 때문에 뭐 어닝도 못 치고 그렇다는 뭐 민원이 있어서 철거한다는 얘기만 들었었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1년 만에 왔더니 그때 얘기처럼 철거가 되었네요. 이렇게 보니까 시설물 철거한 게 저기 물놀이장 이쪽으로 치워놓은 것 같아요. 와, 오늘 날씨 엄청 좋은데요? 간만에. 야, 근데 이것도 애매해. 그렇지 않아? 저 사람들은
그렇지, 이제.
마시고 떠들려고 온 건데.
이제 과연 몇 시까지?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여기 야영장 바로 옆이죠. 펜션 있는 데거든요. 지금 들리시나요? 와, 오늘 잠 다 잤어요. 되게 단체 손님들 방들이 다 큰 것 같아요. 단체 손님들만 받는 것 같아요. 와, 오늘 입실하자마자 주구장창 시작돼서 지금까지 주구장창.
와, 멀리 왔는데 <laughs> 여기 못 올 것 같은데 이제? 하여튼 오늘 잠은 다 잤습니다. 과연 저게 몇 시까지 갈런지 한번 지켜봐야 될 듯. 대박, 어떡해. 아, 지금 10시가 넘었습니다. 10시가 넘었는데 주무실 생각들을 안 하고 계신 듯 합니다. 와.
자면 쉬는 거야.
<laughs>
놀러와서 자면 쉬는 거지.
와. 아, 난감하네.
이게 펜션이 6채거든? 그러니까 3층 구조에 6채야.
근데 지금 보니까 꽉 찬 것 같아, 다.
다 꽉 찼어. 저 끝에만 주인분이 사시고,
<laughs> 그건 또 어떻게 알아?
아까 다 파악했지. 5채가 지금 손님들이,
와.
갑사에서는 규모가 가장 큰 펜션.
아, 못 살아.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와, 점점 노래가 커지고 있어요. 와, 진짜 난감하다. 와. 아, 오늘 밤샐 분위기인데? 와. 아, 미치겠다. 이쪽은 캠핑장입니다. 아싸. 와, 이 밤은 언제 끝날까요? 와.
어떻게, 관리실 갔다 와?
소용없습니다. 우리 여기 캠핑장 소속이 아닙니다, 저기는. 지금 옆에 카라반 사장님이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어떻게 얘기가 들어간 건지 음악 소리는 껐어요, 지금. 음악은 껐는데. 아. 와, 진짜. 경찰차가 왔어요. 와. 아, 지금 경찰분이 오셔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저분이 현명하셨던 걸까? 어떻게 경찰에 신고하실 생각을 했는지. <laughs> 대박인데요. 아.
아, 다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이라고?
어, 왔으니까 한잔 하고 가네.
펜션 사장님인가 보다. 경찰한테 <laughs> 왔으니까 한잔하고 가라 그랬는데요. <laughs> 아, 동네가 작아서 그런 건가? <laughs> 지금 여기 캠핑장에 오신 분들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laughs> 왜냐, 잠을 잘 수가 없거든, 지금. 아, 경찰분들 그냥 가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뭐 얘기는 전달하고 가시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뭐가 크게 변한 것 같진 않고 그냥 아주 조용히 왔다 조용히 가시는 것 같습니다.
어, 아이고. 어제 많이 걸었잖아. 아프지, 정말. 풀리면 아프지. 아.